오늘의 운동 시작해볼까요? 다리를 편안하게 어깨 너비 정도로 조금 넓게 벌리셔도 좋습니다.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셔서 깍지를 껴주시고요. 헐겁게 껴주세요. 손을 바로바로 빼내야 합니다. 팔꿈치를 뒤로 열어젖히고 꼬리뼈 앞으로 말아서 복부의 코어 힘을 단단히 주세요. 한쪽으로 side bend, 옆구리 한껏 수축해서 내려가신 후 손을 세 번 풀어낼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센터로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 자, 우리 함께 본격적으로 시작해봐요. 호흡 마시면서 키를 키워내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한껏 수축 세 번. 셋, 둘, 하나, 센터. 다시 옆구리 한껏 수축. 하나, 둘, 셋, 센터. 호흡을 후 내쉬며 내려가서 세 번 손끝을 풀어내주시고 다시 올라와서 휴. 하나, 둘, 셋. 다시 올라옵니다. 호흡 후 마치 뭔가 넘어가듯이 옆구리를 길게 쭉 늘려내주시고 반대쪽은 더 작게 작은 무지개를 그려주시는 거예요. 휴. 복부를 끌어당기고 마지막 힘있게 넘어가요. 후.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옆구리 운동 함께 했는데요. 옆구리까지도 자극을 주기란 쉽지 않아요. 아주 깊게 내려가셔서 옆구리까지 콱콱 접는 느낌 충분히 가져가셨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